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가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올리는 중보 기도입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그 모든 죄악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어, 때로 징계하시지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그런 이사야의 간절한 중보를 하나님께 기도로 올리고 있는 거죠. 어, 특별히 에, 하나님은 나, 우리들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흙이다. 여러분, 토기장이가 흙으로 빚어서 그릇을 만듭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것을 다시 허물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잘 구워냈지만 그러나 그것에 흠결이 있고 잘못되면 토기장이는 그것을 내던져서 <clears throat> 깨트려 버릴 수도 있는 거죠. 사실 토기장이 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토기장이십니다. 이스라엘은 흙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빚으시는 대로, 하나님이 만드시는 대로. 그런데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온전하게 하나님은 빚으시고 만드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거기에 흠이 생깁니다. 누굽니까? 바로 자신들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들의 행하는 범죄, 우리가 행하는 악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부숴버릴 수 있는 존재죠. 그러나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니십니까? 너무 분노하지 마시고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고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가 다 주의 백성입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부숴버리지 않으시는 거죠.
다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토기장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빚으시고 만드시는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가 쓰임받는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겠다 결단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시는 그저 흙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시는 대로 우리는 사용되어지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시고 만드셨는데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 가운데 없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대로 사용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이사야가 하나님께 올린 것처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래도 여전히 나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아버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온전히 믿고 고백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진흙이고 하나님은 토기장이십니다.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인데 하나님, 우리의 흠결과 우리의 부족함을 멸하지 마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임을 다시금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토기장이신 주님이 우리를 빚으시고 만드신 대로 쓰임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된 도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